나야. 나라고. 나야. 이제 해결이 좀 풀렸나요? <laughs> 나 아니고 미나 언니, 쯔위, 사나 언니라고 했던 사람 지금 손 들고 지금 서 있어요. 혼나야 돼. 나를, 어? 지금, 어? 몇 년을 봤어. 아, 물론 뭐 얼마 전에 이렇게 트와이스를 좋아해주신 원스도 있겠지만, 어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. 나중에 내가 인스타 댓글 확인해보니까 다현? 사나? 미나? 쯔위? 어, 댓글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어쨌든.